안녕하세요. 메이드사커입니다. 오늘 준비한 모델은 아디다스 엑스 고스트 .1 FG 모델입니다. 천연잔디용 FG outsole이며 국내에서는 .1 모델로 HG와 AG 모델만 출시가 되었습니다. 먼저 upper 소재로 fluoro skin을 사용하였으며 섬유를 격자 모양으로 교체하여 형성한 것을 기반으로 필름을 코팅한 1층 구조의 upper입니다. 얇고 가볍고 유연하면서도 보형성을 겸비한 새로운 upper 소재로 착용하였을 때 안정된 착화감을 주며 영상에서처럼 upper를 만져보면 적당한 탄력감과 유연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Upper 앞에서부터 뒷부분까지 전체로 fluoro skin upper를 사용, 중족부 부분에 fluoro skin 문자를 디자인, 엑스 고스트 .1은 upper 부분에 바느질이 없고 열 압착에 의해 upper 발등 부분과 힐 부분의 합성 피혁이 각각 일체화되어 있습니다. Last, 신발형은 발볼이 다소 좁은 편이며 발등 높이 또한 약간 낮게 출시가 된 모델입니다. 전작 모델인 X19.1 FG 모델을 260 사이즈를 착용했다면 반치수 up한 265 사이즈를 권해드리는 모델입니다. 축구화 끈은 안쪽 가까이에 디자인된 스피드 lacing 시스템을 채용, 전작의 X19.1과 비교하면 끈의 위치가 약간 중앙 쪽으로 조정되어 있으며 out front 부분의 볼터치 넓이를 유지하면서 발등 부분의 적합성과 일체감을 up시켜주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축구화 끈은 power hold 타입이며 발등 부분의 신축성과 유연성이 뛰어난 mesh 소재를 사용, 얇고 매우 부드러우면서 전작보다 더 신축성을 높인 mesh 소재가 사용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mesh 소재 끝 부분에 PU 필름으로 마무리하여 발목 전면에 꽉 잡아주는 느낌의 그립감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뒤꿈치 부분에는 솔과 일체화된 외장형 heel cup을 디자인, 수지 소재의 외장형 heel cup이 발 뒤꿈치 부분에 잡아준과 동시에 안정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뒤꿈치 안감은 기모 소재를 사용, 라이닝 내부에는 두꺼운 3D 모양의 쿠션을 내장하여 기모 소재와 발 뒤꿈치를 부드럽게 감싸는 착화감을 만들어줍니다. Outsole은 이번 엑스 고스트에 새롭게 사용된 신형 스피드 프레임 밑창입니다. 가벼운 나일론 Pebax 수지의 sole plate를 기반으로 sole 정면에 탄소 섬유 plate를 내장하여 높은 반발성을 발휘하여 지면을 차고 가속 시 스프린트를 높여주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아디다스 카본 플레이트를 적용한 신발, 아디프로에 있던 것을 축구화에 tune-up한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sole 중족부에는 수지의 두께감을 주어 축구화에 필요한 강성을 가지고 있으며 sole 중족부 내부에는 벌집 구조로 디자인, 경량성을 주기 위한 세심한 디자인 또한 볼 수 있습니다. Stud는 한쪽 총 11개로 blade stud를 채용, 대각선 방향의 blade stud 아래에 단차를 주어 독특한 L자형 모양의 stud가 뛰어난 착화감을 제공하면서 전방 대각선 방향으로 치고 나가는 힘을 솔 앞부분의 카본 플레이트의 반발성과 연계, X 시리즈 중 가장 빠른 스피드 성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가볍고 얇은 fluoro skin upper와 착용 시 진공 상태 같은 빈틈없이 잘 맞는 착화감으로 플레이 시 스피드에 필요한 hold감을 서포터, last는 순간적인 가속과 제일 빠른 속도의 움직임에도 흔들리지 않는 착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밑창은 새로운 스피드 프레임 밑창으로 탄소섬유 플레이트 및 L자형 blade stud가 지면을 차고 출발 시 강한 반발성을 주어 플레이어의 가속에 도움을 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무게는 전작 X19.1 FG에서 크게 달라지지는 않았지만 upper가 얇아지고 신었을 때 좀 더 밀착되는 피팅감이 전작에 비해 확 바뀌었기 때문에 평소 X 모델을 좋아하고 스피드와 가속 성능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플레이어라면 기대치가 높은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X 고스트 .1 HG와 AG outsole에는 탄소 섬유 플레이트가 내장되어 있지 않으며 끈이 없는 프리미엄 모델 X 고스트 플러스 FG 모델과 .1 FG 모델에만 카본플레이트, 탄소 섬유 플레이트가 내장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상 X 고스트 .1 FG 모델의 언박싱 영상이었고요. 여러분의 피드백과 댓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새로운 모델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